여러분, 도쿄게임쇼가 끝났습니다. 엔씨소프트가 참석을 했어요. 그 간략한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진행은 한 1시간 정도 진행을 했어요. 원래는 제가 기존에 엔씨게임 영상 막 올렸던 것처럼 다른 영상들을 안 만들려고 했는데 이거는 후기니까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래도 같이 봤는데 후기 정도는 남겨야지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제대로 시작을 하기 전에 말씀을 드리자면 솔직히 이번 게임쇼에서 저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코로나 때문에 일반 사람들은 참여하지 못하더라도 이거 진행하는 사람들이 직접 게임을 플레이하는 모습, 이게 잠깐이라도 나을 줄 알았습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이 게임쇼가 진행하는 내내 이런 식으로 끝나요. 그냥 우리가 일 차 쇼케이스 했던 거 있잖아요. 그거를 일본식으로 만든 거, 국가별 마크 삭제하고 혈맹 마크 도입하고 이렇게 만든 거, 그 쇼케이스를 여러 구획으로 나눈 다음에 그거를 보고 여기 나와 있는 이 네 명의 엠씨들, 한 명이 진행자인 것 같고 다른 세 명과 함께 저런 영상 보니까 이거 이거 기대돼요, 이렇게 말하고 끝입니다. 그거를 한 시간 내내 하고 있어요. 정확히는 맨 처음 십오 분 동안은 그냥 옛날 리니지 관련 이야기 이런 걸로 그냥 시간을 때우고, 본격적으로 시작을 할 때에는 이런 거 보면서 잠깐 보여주고 이거에 대해서 코멘트하고 요렇게 끝이 나버렸습니다. 그래서 쇼케이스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드릴 게 없어요. 이거는 어떤 느낌이냐면 전형적인 광고 방송 느낌 있죠. 우리가 그런 거 많이 봤잖아요. 어떤 게 됐던지 간에 광고 관련했을 때에는 그냥 딱 던져주고 이거에 대해서 아 이거 이거 정말 재밌겠네요 이렇게 말하고 끝나는 거. 세계 삼 대 게임쇼라고 해서 기대를 했는데 사실상 별다른 건 없고 그렇게 끝났다. 엔씨소프트 측에서 보여주고 싶은 것만 보여주는 방식으로 된 것 같습니다. 그냥 이렇게 되는 거예요. 쇼케이스 때 보여줬던 트레일러 영상 보고 이 사람들의 표정과 이거 끝난 다음에 구역구역 나눈 거 시청을 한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 아 혈맹 어떻겠네요. 아 다크판타지 어떻게 어떻게 되겠네요. 오 전투 재밌겠네요. 그냥 이런 식의 영혼 없는 의미 없는 말들이 전부였습니다. 지금 드는 생각은 이게 삼 대 게임쇼라는 도쿄게임쇼에서 진행한 리니지W 게임쇼인가? 그냥 이걸로 끝! 뭐 많은 걸 기대한 거는 아닙니다만 진짜 이 사람들이 패널들 세 명 있으니까 한 명 정도라도 들어간 다음에 캐릭 만드는 거, 맨 처음에 커스터마이징 하는 거, 테스트 받고 실제적으로 플레이를 하는 거, 이런 모습을 기대했었는데 그런 게 안 나와가지고 당황스럽습니다. 게임쇼가 맞나? 오픈이 되게 많이 남았고 했으면 모르겠어요. 그런데 한 달 남았잖아요. 거기에서 직접 플레이 시연이나 이런 게 없었다는 거. 이거는 언어, 번역 관련으로 나오고 있는 거고요. 그냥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그냥 이렇게 보여주는 걸로 만족을 하나 봐요. 게임쇼인데 말로 끝났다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이거 한번 직접 보세요. 영어 자막 이어가지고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을 거예요. 자, 여러분, 그냥 이렇게 끝납니다. 여러분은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뭐지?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뭐죠? 당황, 당혹.